서산시는 도시 경쟁력 향상과 새로운 도약을 위해 시 발전 십 대 핵심과제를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시가 선정한 십 대 핵심과제는 국제쾌속선 취항 추진 및 대산항 활성화, 광역생활 폐기물 에너지화 시설 설치, 동부시장 수산물 전문 식당가 조성, 중심시가지 안전한 보행환경 조성사업 등입니다. 또 축산종합센터 조성, 서산시 희망공원 자연장 조성사업, 가로림만 해변로 개발사업, 통합형 현대화 보건소 신축, 청지천 고향의 강 정비사업, 바이오 웰빙·연구특구 내 현대모비스 연구시설 추진 등도 십 대 과제에 포함됐습니다. 시는 내년도에 대산항과 중국 롱엔항을 잇는 국제여객선 취항을 위해 대산항 국제여객부두 및 터미널 공립공사를 차질 없이 추진하고 한중합작법인 설립, 추가 항로 개설, 조례 제정 등을 단계별로 준비할 계획입니다. 이완섭 시장은 시승격 이십오 주년을 맞아 창의적이고 역동적인 시정으로 한 단계 더 큰 도약을 이루기 위해 십 대 핵심 과제를 선정했다며 도시 경쟁력과 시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시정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시는 선정된 핵심 과제를 강도 높게 추진하기 위해 국단장을 책임자로 하고 관계 공무원, 대학 교수, 외부 전문가 등이 참여하는 태스크포스팀을 구성해 정기적으로 추진 상황을 점검하기로 했습니다. 시는 지난해에도 십 대 핵심 과제 추진 등을 통해 많은 성과를 거뒀고 지자체 생산성 대상, 대한민국 지식대상, 지방자치 경영대전 등 사십육 개 분야에서 수상했습니다.